이비스페인트 꿀팁 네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창 띄우기. 첫 번째 동그라미 참조창 켜주기. 이런 창이 뜨면 원하는 이미지 불러오시면 됩니다. 창 위치 이동 가능. 이렇게 창 불러오면 그림 그릴 때 편해요. 두 번째 올가미 채우기. 특수펜 선택, 올가미 채우기 클릭. 그림 그리듯 따주면 색이 채워져요. 색칠할 때 시간 단축되고 좋아요. 반대로 올가미 지우개도 있어요. 원하는 부분을 선 따듯 지울 수 있어요. 세 번째 이미지 불러와서 그리기. 사진 클릭, 원하는 이미지 선택. 이 이미지를 아래 바로 불투명도 조절, 레이어 추가, 추가된 레이어에 그림 그려주면 이렇게 선 따줄 수 있죠? 이렇게 선 따고 아래 레이어 눈 끄기. 이거 선택하고 페인트통 부어주기. 세 번째 간격 인식. 원래 이렇게 구멍이 안 뚫려 있을 때만 색이 채워지는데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을 때도 색이 채워지는 방법은 간격 인식을 켜주는 겁니다. 그럼 이렇게 채워져요. 네 번째 이미지 반복. 원하는 이미지 선택, 이미지 불러와서 반복 키기. 이동 가능해요. 네모 박스 기준으로 축소 확대 가능. 패턴으로 쓰기도 좋아요. 여러분도 해보세요.